렌트 사기꾼 때려잡자. 또 환전 사기. 사기꾼의 좀 뭔가 냄새라던가
어, 이번엔 훨씬 더 잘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섯 가지만 체크하셔도 그걸 듣고 싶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laughs> 저도 사기 당했네요. 안녕하세요. 어, 토론토의 어감독 어든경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론토 realtor 알렉스입니다.
알렉스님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내셨어요?
네.
<laughs>
<laughs> 아, 영어로 How are you doing? 이라고 하는데 아, 이게, 이게 잘 안 나오는데 네, 언젠간 제가 써먹겠죠. 아,
아이고, 제가 저번 때 영상을 봤는데 진짜 저 이번엔 훨씬 더 잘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하시면 하실수록 이 카메라 마사지를 받기 때문에 훨씬 더 잘생겨지고 막 말도 뭐 이렇게 슬렁슬렁 나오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제 나눠볼 주제는 음, 주변에서 하도 렌트 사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렌트 사기꾼 때려잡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알렉스님 주변에 렌트 사기에 대한 거 많이 질문도 하시죠?
예, 요즘 안, 제가 직접 아는 사람들도 많이 당하고 그래서 좀 많이들 많이 물어보죠.
네.
네.
아, 얼마 전이죠. 얼마 전에 어, 캐나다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그 뭐 신문 여기저기도 나고 지금 한국에 가서 붙잡혔던 어, 김모 씨 사건이 있어요. 여러 명의 유학생들로부터 뭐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좀 이렇게 돈을 사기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커져가지고 굉장히 이슈가 된 사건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 이름 막 말하고 싶은데 <laughs> 진짜 네, 할 수 없이 김모 씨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자, 김모 씨에 대해서 우리 한번 추적을 해봅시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이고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큰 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 영앤 셰퍼드 근처에 어, 그린필드 애비뉴에 있는 콘도에서 마치 자기가 좀 주인인 양 한인 한 이십여 명을 속였다고 합니다. 이십여 명한테 deposit 명목으로 한 구백 불에서 사천 불 정도까지도 받았고요. 다음에 또 환전 사기. 아, 또 이게 사기꾼은요, 보면 하나가 아니라 또, 또 이렇게 가지를 쳐가지고 환전 사기치고 또 뭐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이 친구도 환전 사기 한 여덟 명이 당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한 이 정도 deposit 사기와 환전 사기 다 합치면 한 사만 불 정도까지 어, 사기를 치고서 한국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들어가서 지금은 제가 한국에서 잡힌 걸로 조사를 했는데요. 토론토 시간으로 오월 이십일 날 검거가 됐고요. 검거가 어떻게 됐는지는 뭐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날 오후 세 시에 구속 여부를 심사한다고 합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어, 구속영장 발부된 김 씨는 현재 한국에 거주 중인 피해자 한 명과 토론토의 거주 피해자 스물두 명과 합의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가진 재산이 되게 적어서 어, 뭐 보상받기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거의 못 받을 것이라는 그, 어, 제가 기사를 읽었습니다.
음.
어이가 없네.
그러면 저는 그래요. 제가 아직은 사기를 이렇게 렌트 쪽으로는 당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이게 과연 사기를 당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 알렉스님이 보실 때 이렇게 사기 사건이 어, 뭐 종종 발생하는데 저는 궁금한 게 사기꾼의 좀 뭔가 냄새라던가 뭔가 약간의 그 눈치챌 수 있는 시그널 아니면 그런 특징이 있지 않을까요?
네. 예, 좀 보통은 더 싸게 좀 내놔서 많은 관심을 많이 받게 해- 하고 되게 급하다, 이거 빨리 이제 곧 나갈 거니까 이거 원하면은 빨리 deposit 달라.
네. 네. 네.
너무 급해서 보여줄 수도 없다. 막 그런 그런 분들도 많고.
말투나 좀 급해 보이는 그런 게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제 tenant가 질문을 많이 하면 좀 싫어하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안심을 주려고 믿음을 주려고 하는데도 또 자기 얘기하고 싶은 건 얘기해도 거기서 다른 걸 물어보면 좀 싫어하거나 뭐 그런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사실 그 렌트를 들어가는 사람들은 권리가 있잖아요. 그런 거 물어볼 권리도 있고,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어차피 뭐 사기를 당할지 안 당할지 이거를 떠나서 자기 권리를 당당하게 요구를 하고 또 정보를 받았으면 하거든요.
네. 네. 예.
네. 그리고 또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급하게 deposit부터 요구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돈이 이제 사기의 목적이니까.
그렇죠. 보통 사기를 치는 분들께서는 빠른 시간에 많이 돈을 받, 모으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많이 하죠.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혹시 만나지 않고 만나본 적이 없는데 뭐 deposit transfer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는데,
되게 위험할 것 같아요. 대부분 사기 사건이 그냥 먼저 보냈다가 잠수 타는 거거든요.
네. 음.
아, 그 김모 씨가 어, 사기친 방법 중에 하나가요.
네.
자기는 지금 몬트리올에 있다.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자꾸 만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어떤 체크를 해야 될 뭔가가 있지 않을까요?
음. 예, 먼저는 이제 음, 꼭 집을 가실 수 있으면 가시고 어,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집주인이 그 사람이 집주인이 맞나 그거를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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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확인하는 방법이 어떻게 있죠?
예, 그게 이제 뭐 콘도면 어, property management 가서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네.
어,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아이디는 꼭 받으셔야 되고 사진을 꼭 찍으시고 어, 뭐 될 수 있으면 two piece of 아이디.
아이디, 네. 네. 아, 두, 두 개, 두 가지 아이디.
예, 예, 예.
네, 네.
그 다음에 어, 뭐 utilities bill 같은 거 이제 전기세나 막 그런 거. 예. 그리고 어, 이것도 중요한데 이거를 보시면 딱 알거든요.
네.
모기지 서류를 보면 이제 집주인이 어, 내는 거니까 그걸 보시면 더 좋죠.
네. 아, 그러네요.
네.
아, 여러분들 들으셨죠? 이, 방금 이 네 다섯 가지만 체크하셔도 그 사람이 집주인인지 아니, 아닌지 그 서류상으로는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면 그거를 언제 그 우리가 요청을 해도 되나요? 솔직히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뭐 보여달라 그런 얘기 잘 못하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보통 tenant로서 저희 서류도 많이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런데 이제 저희 서류는 다 보여주고 그쪽한테 뭐 잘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제가 아 이런 사기가 너무 많아서 저도 걱정돼서 그런데 이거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보통 사람은 그냥 뭐 그냥 보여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사기 치시는 분들께서는 꼭 아, 좀 지금 없다, 못 보여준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만약에 너 우리는 그 계약서를 계약서나 뭔가 이제 deposit을 할 때 너 뭐 아이디 가져와 뭐 이런 식으로 그 request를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럼 저희도 request를 받을 당시에 역으로 Okay, I'm gonna bring two pieces of I D. Can you also bring two pieces of I D and then mortgage papers, utility bill, just to make sure that we're on the same page. 이렇게 하고 진행을 해도 괜찮을까요?
예. 예, 보통은 이제 그렇게 많이 하죠. 아니면 이제 만약에 계약 자체를 그 집에 가서 하신다고 하면은 그 집에 그런 서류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 가져와라.
만약에 지금 다른 사람이 거기 <laughs> 살고 있으면은 뭐
<laughs> 음, 그럼 뭔가 어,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어, 예, 이제 저 많이 걱정돼서 그렇다.
front로 이제 네.
그래서 좀 어, 죄송하지만 보여주실 수 있냐. 그렇게 말하면 어, 뭐 이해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막 너무 화나고 그러면 landlord 자체가 <laughs> 조금 안 좋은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사기꾼이 그 돼야지 자꾸 짜증내거나 자꾸 피할 것 같아요.
예.
네.
예.
제, 저도 제가 landlord라면 그냥 흔쾌히 어, 오케이 하면서 그냥 당연히 보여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 그 김모 씨 사건 중에 하나가 진짜로 그 사기당한 사람이 친구랑 찾아가 봤대요. 그 집을 찾아갔는데 그, 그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사기당한 걸 알았는데 가보니까 정말 집주인이 있었던 거예요.
음. 예.
그리고 그 김모 씨는 거기에 어, 잠깐 렌트를 했던 사람인데 렌트비를 안 내고 도망간 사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헐.
네. 그래서 이게 계속 그 주소 가지고 아마 몇 명이서 찾아갔을 것 같아요. 그 집으로. 그 집주인이 굉장히 싫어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와가지고 막 확인하고.
예.
네.
막 제 집에서 제가 살고 있는데 누가 와서 돈 달라고 하면은 <laughs> 또 싫어할 것 같고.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럴 것 같네요.
아니 그러면은 그 사기당했던 사람들은 그 집을 한 번도 안 가봤다라는 얘기인가요?
네. 그 김모 씨가 또 사기친 방법 중에 하나가 계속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진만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동영상도 아닌 사진만 계속 보내가지고 마치 자기가 집주인인 것처럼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한 거죠.
예. 아,
집주인인 걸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부동산한테 부탁을 해서 그거를 confirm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저 이제 뭐 이제 저한테 뭐 연락을 하시면 집 주소만 주셔도 사실 주소를 쓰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 이름을 쓰거나 그러면 나오거든요. 이제 집 주소를 쓰면은 그 사람 이름이 집주인 이름이 나오는데 그 이름이랑 거기 사는 사람이 <laughs> 이름이 같아야죠.
아,
네네.
그러면 이거는 일반 사람이 뭐 돈, 돈을 페이를 지불하고 하는 방법도 알아보면 있다고는 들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아시는 분이 realtor다면 이렇게 부탁을 드릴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냥 저희는 사실 하려면 되게 뭐 몇 분이면 할 수 있거든요. 되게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야, 이 영상 나가면 이제 알렉스님한테 <laughs> 한 천 명 줄 서가지고 나 좀 알아봐줘, 알아봐줘 이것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어, 그 김모 씨 비하인드 스토리 중에 하나가 어, secret deposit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약간 뭐 애매한데 첫 번째와 마지막 달을 deposit을 주고 그 중간 거를 또 계속 요구를 했다고 해요.
예.
돈을 더 많이 이렇게 사기치기 위해서.
아, 예.
이런 또 사기에 대해서 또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아, 그게 원래 법으로는 first and last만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
아, 아 저도 몰랐어요. 저, 저도 사기 당했네요. <laughs> 저, 저 콘도 들어갈 때 육 개월치 들은데 먼저 내고 들어갔는데.
근데 보통은 이제 어, 너무 tenant가 많고 집들은 많이 없으니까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집주인이 이제 더 미리 좀 달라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사실 그거는 불법이긴 불법인데 보통은 계약서에 저희가 이제 tenant가 이제 자기가 주고 싶어서 미리 주고 싶어서 주는 거다 이렇게.
네. 네. 아, 미리 주고 싶어서, 아, 내가 자진해서 기쁜 마음으로 한 육 개월치 주는 거다라고.
예. <laughs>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제 first and last 하고 이제 사 개월 더 주겠다 이렇게 이제 계약서에 써서 할 때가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김모 씨는 심지어 자기 아이디와 자기가 일하고 있는 그 뭐 알바하고 있는 스시집 사진까지 다 보내면서 안심을 시키고 그 중간에 한 달치를 더 주고 조금만 더 주면 한 달은 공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사탕 발림을 했다고 하, 하더라고요.
음.
네.
예.
아주 참 잔머리에 <laughs> 끝을 보여주는데 deposit도 그렇게 첫 퍼스트하고 last month만 내는 게 원래는 법적으로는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음.
어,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뭐 난리고 캐나다도 지금 어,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죽어 있고 또 직접 방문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힘든 시기입니다. 그럴 때 어, 최선을 다해서 뭔가 시도를 하고 그나마 사기 안 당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지 않을까요?
어, 예, 뭐 딱 한 가지가 아니지만 여러 가지를 하시면서 이제 조금 더 안심스럽게 하시는 건데, 어, 이제 showing을 못 가시면 이제 뭐 사진을 보셨으니까 뭐 거기 살고 계시면 그 영상 통화를 같이 하시고, 네.
네. 네. 네. 아, 영상 통화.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사진에서 보인 거랑 똑같은가 집 한번, 아니 뭐 <laughs> 이제
네. 거기 서봐. 막, 야, <laughs> 시- 신발장 있는데 신발장 옆에 서봐. 막 이- 이런.
예, 뭐 이제 이렇게 막 집을 한번 어, 보여주세요 하면 그 사람은 당연히 이해, 집주인이었으면 이해 가죠. 당연히 집도 안 본 상태로 하기는 그러니까 어, 카메라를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보통.
네. 네.
네.
아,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사진보다는 영상 통화가 거의 정답이네요, 그러면요.
네, 딱 그 정답이 아니죠. 그래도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사기치는 분들은 이제 뭐 에어비앤비나 그런 걸 빌리셔서 아니면 이제 친구 집에 가서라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빌려서 자기가 집주인인 것처럼 하고 이제 그때 안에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네. 아, 아, 빌려서 그 그렇죠. 네.
네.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 갑자기 소름 돋았는데요. 그러니까 진짜로 제가 생각지도 못한 에어비앤비를 한 다음에 이거 내 집처럼 갑자기 막, 막 연락해가지고 여기서 나는 이 집을 빌려주겠다.
예. 예.
그 다음에 첫 달하고 마지막 달 그리고 중간 달도 뭐 달라. 그럼 완전히 속을 수도 있는 거네요, 진짜.
예. 그렇죠. 사실 이제 렌트 가격을 좀 싸게 내놓으면 연락이 많이 오니까 그냥 하루에 뭐 막 열 명, 스무 명 다 오라고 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아, 내놓으면서. 아,
네.
그러면 말씀하신 지금 이제 영상통화도 영상통화지만 그 서류까지 완전 이 하나만 아니라 이제 서류까지 가서 이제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
음. 네.
아,
서류가 진짜 집주인인지 아닌지 그게 좀 중요하죠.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한 가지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참 렌트라는 게 쉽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뭐 막 집 사는 과정은 어렵지만 렌트는 이제 또 사기를 당할까봐 이것저것 어, 통화도 해보고 영상 통화도 해보고 서류를 또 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절차들이 아, 또 그 외 여러 가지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지 사기를 안 당한다라는 걸 말씀하셨습니다.
예.
어느덧 저희가 이렇게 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 일 부가 이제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은데 이 부에서는 저희가 그러면 어떤 이야기를 나눌 건가요?
어, 이제 다른 케이스 있던 거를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어, 사기를 당하셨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네. 아, 어떻게 해야 될지 후속 조치.
혹시 이 부에서 그 케이비제이 그 사람 이야기도 나오나요?
아, 그럼요.
음.
그걸 듣고 싶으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을 <laughs> 눌러주세요. 여태까지 토론토 어감독 어등경이었습니다.
음. 예, 토론토 알렉스였습니다. <laughs>